이 차시에서는 스크럼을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제가 근무했던 한 글로벌 기업에서 경험한 도입 사례와 함께 스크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 가볍게 먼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나오는 용어와 기법들은 모두 뒤쪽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되는데요. 지금은 전반적인 흐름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인터넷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A사는 미국 실리콘밸리에 본사가 있고 십여 개국의 해외 지사를 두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까지 이 기업이 공식적으로 사용하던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는 전형적인 폭포수 모델이었는데요. 프로세스가 무겁고 느리다는 이유로 어, 점차 직원들의 외면을 받자 경영진이 고심 끝에 애자일 방법론의 도입이라는 특단의 조치를 선택했습니다. 폭포수로 대변되는 전통적인 계획 중심 방법론은 엄격하고 체계적인 요구사항 분석, 계획, 정량적인 평가, 품질관리, 문서화, 훈련된 프로세스, 주요 milestone에 따른 어, 중앙 집중 관리와 순차적인 절차가 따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개발 과정에서 어, 굉장히 많은 문서들이 나오죠. 개념에 대한 문서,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요구사항, 어, 제품에 대한 요구사항, 그리고 실제 개발을 위한 다양한 어, 요구 명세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경영진들의 리뷰가 존재하고요. 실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소프트웨어는 빌드 이후에 어, 알파 테스트, 베타 테스트 이 정도 수준에서 나오게 되죠. 이렇듯 실제 돌아가는 소프트웨어를 보기 위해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요. 어, 반면에 Agile의 기본 철학은 프로젝트 초기부터 고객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단기간에 반복 점증적인 제품 출시를 통해 시장의 반응을 빠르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출시 주기가 짧아졌고요. 그리고 이 출시 사이사이에 데모가 가능한 제품의 조각이 기능으로 구현될 수, 어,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고객과 그다음에 어, 내부 경영진들의 피드백을 반영할 수가 있죠.
어, 이렇듯 어, 시장과 고객의 요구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해서 고객 만족과 비즈니스의 성공을 이끌어내는 것이 어, 애자일 방법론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강점을 간파한 A사는 어, 기존에 사용되고 있던 전사적인 방법론에 애자일 기법을 접목하고자 하는 노력을 시작한 것입니다. A사는 프로젝트 관리 및 조직 실천법으로서 스크럼을 선택했는데요. 어, 스크럼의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품 책임자가 어, 중심이 돼서 고객과 팀, 그 밖에 이해관계자 등으로부터 의견을 수렴해서 개발해야 할 제품에 대한 다양한 요구사항이 담겨있는 제품 backlog를 작성합니다. 스크럼과 같은 애자일 방법론은 개발을 위한 iteration을 보통 일 주에서 사 주 사이로 정하는데요. 제품 backlog에는 이후 iteration에서 구현될 다양한 요구사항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스크럼에서는 iteration에 스프린트라고 하는 어, 이름을 붙여 사용하는데요. 첫 번째 스프린트가 시작되면 스크럼 팀은 스프린트 계획 회의를 통해 해당 스프린트에서 구현할 요구사항을 backlog로부터 어, 선정하여 task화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렇듯 해당 스프린트에 구현하기로 팀이 합의한 실질적인 요구사항 목록이 바로 sprint backlog입니다. 팀은 어, 스프린트 주기 동안 약속한 task를 구현하고 스크럼 마스터가 주관하는 일일 stand-up 회의를 통해 간략히 진행사항을 공유합니다. Sprint backlog에서 약속한 task들이 완성되면 스프린트의 마지막 부분에 스프린트 리뷰 회의를 통해서 결과물을 데, 데모하고 고객과 팀, 관심 있는 이해자, 이해관계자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습니다. 스프린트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렇듯 실행 가능한 소프트웨어가 전체 시스템의 일부로서 산출되어 보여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스프린트를, 어, 이후 스프린트를 거듭할수록 점증적으로 시스템을 완료하는 방법을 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프린트 리뷰 회의가 끝나면 팀이 모여 지난 스프린트 동안 작업한 과정을 돌아보며 개선점을 찾아 다음 스프린트에 반영하기 위한 회고 회의를 진행합니다. 스크럼에서 작성하는 기초적인 요구사항 명세를 제품 backlog라고 하는데요. 제품 담당자가 작성 및 관리하지만 그 내용은 고객과 팀원, 이해관계자 등으로부터 다양하게 전달받습니다. 제품 backlog에서 중요한 것은 어, 우선순위와 요구사항에 대한 명세인데요.
제품 backlog에는 제품에 대한 의미 있는 요구사항이라면 우선순위와 함께 모두 기록될 수 있습니다. 어, 스프린트 계획회의를 통해 합의하에 실제 구현될 수 있는 것만이 선정되어서 sprint backlog로 보내어집니다. 스프린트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스프린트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한 작업 내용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이 모두 스프린트 계획 회의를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스프린트 회의를 위해 그 시점까지 작성된 제품 backlog, 팀의 역량, 그리고 비즈니스 상황, 기술적인 현황, 그리고 현재 상태의 제품이 인풋으로 작용합니다. 어, 스프린트 계획 회의에는 제품 책임자, 팀, 그리고 스크럼 마스터, 고객, 그 밖에 관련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는데요. 이 회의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스프린트의 목표와 그리고 실제 작업 내용이 담긴 sprint backlog가 완성됩니다. Sprint backlog 작성을 위해 중요한 인풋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팀의 능력인데요. 어, 각 팀원이 이번 스프린트 동안 작업할 수 있는 가용 시간을 확인해서 공유하는 과정입니다. 당연히 휴일이나 외근 또는 어, 해당 프로젝트와 무관하게 업무를 위해 할당해야 되는 시간은 제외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팀의 가용 시간이 파악되고 나면 스프린트 회의를 통해 팀의 합의하에 각 팀원에게 task를 할당합니다. 제품 backlog에 기록된 요구 명세를 실제 구현 및 통제 가능한 내용과 크기의 task로 구체화하는 과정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Sprint backlog에서 반드시 기록되어야 하는 것은 task와 담당자, 그리고 작업 예상 시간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앞서 보여드린 제품 backlog의 요구사항이 어, 구체적으로 구현 및 통제 가능한 task 범위로 쪼개어서 담당자와 작업 예상 시간이 할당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스프린트 회의를 통해 sprint backlog가 완성되고 나면 계획에 따라 팀원들은 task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 매일 팀원 전체가 모여 일일 stand-up 회의를 진행합니다. 각 팀원이 어제 한 일, 오늘 할 일, 그리고 이슈가 되는 부분을 어, 간단히 공유하게 되는데요. 프로젝트 상황을 팀이 공유하고 어, 발생 가능한 장애 요인을 조기에 파악해서 대응하기 위한 활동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매일 조금씩 남아있는 음, 작업량이 줄어들고 있죠. 어, 이 경우는 십 일이니까 이 주 동안의 스프린트 주기를 가지고 있고 각 task에 대해서 담당자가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어, 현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스프린트 계획 회의에서 합의한 스프린트 목표와 어, sprint backlog의 내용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추적하기 위한 방법으로 일일 stand-up 회의를 통해 작업 진행 현황을 파악하여 burndown 차트로 가시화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앞서서 어, 작성한 스프린트 일일 업데이트의 내용을 잘 살펴보시면 어, 십 일 동안 작업 진행하는 내용을 X축에 놓고 그 다음에 작업의 양을 Y축에 놓고 어, 진행되는 추이를 이렇게 burndown의 형태로 어, 표기해서 진행 현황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보다 적극적인 스프린트 추적을 위해 다음과 같은 task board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근무했던 기업의 경우 새로운 애자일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task board로 사용할 빈 벽을 찾는 것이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Task board의 사용은 간단한데요. 크게 세 개의 구획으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하실 일, 그리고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진행을 완료한 일로 어, 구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새로이 할당받은 모든 task들은 포스트잇에 간단한 어, task 내용과 작업자, 그리고 어, 작업 예상 소요 시간을 적도록 되어 있고요. 스프린트 초기에는 모든 포스트잇이 다 to do 구획에 어, 붙어 있겠죠. 그리고 매일 아침 어, daily stand-up meeting을 하면서 작업의 진행 현황을 공유하면서 doing으로 포스트잇이 하나씩 옮겨갑니다. 여기에서는 작업 시간이 조금씩 줄어들겠죠. 여기서 원래 다섯 시간이 할당되었었으면 지금 남아있는 시간은 뭐 네 시간이다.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작업이 완료되면 포스트잇은 어, done 구획으로 넘어갑니다. 이렇듯 어, 작업의 진행 현황을 굉장히 가시적인 방법으로 팀 모두가 손쉽게 공유할 수 있어서 어, 그리고 쉽고 간단한 방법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어, 스크럼을 도입했던 A사의 프로젝트 팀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이전까지 전사적으로 사용하던 폭포수 모델과 비교해서 애자일 프로세스 도입 이후에 어떻게 개선이 되었는지를 묻는 것인데요. 이 설문조사 결과가 발표되고 나서 해당 기업은 애자일 코칭 그룹을 전사 조직으로 만들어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는 등 애자일 방법론의 단계적인 적용과 개선을 거듭하며 큰 성과를 얻었습니다.
어, 첫 번째 질문은 생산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Agile을 도입하고 나서 기존의 폭포수 모델에 비해 얼마큼 생산성이 증대했는지에 대한 질문에 육십팔 퍼센트의 직원들이 어, 그렇다, 더 나아졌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한 게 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높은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목표에 대한 명확성을 공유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그것들을 딜리버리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긍정적인 효과를 어, 누렸는지를 보면 칠십일 퍼센트가 어, 그렇다고 대답을 했고요. 그렇지 않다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어, 팀 전체가 목표를 공유하고, 어, 그 목표를 향해, 어, 협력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는, 어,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원하는 가치를 제대로 딜리버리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어, 약 오십 퍼센트의 직원들이 어, 그렇다고 대답을 했고요. 그렇지 않다고 대답한 직원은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빈번하게 고객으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그 다음 반복되는 출시 주기를 이용해서 반영하는 작업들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품질에 대한 어떤, 음, 개선 효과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이 어, 긍정적인 답변을 했기 때문에 의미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의미 있는 어떤 결과로 볼 수 있는데요. 어, 협업을 하는 부분, 협력하는 부분에 있어서 팔십일 퍼센트나 되는 직원들이 어, 굉장히 긍정적인 답변을 주었는데요. 어, 팀 플레이를 주로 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에서는 어, 굉장히 의미 있는 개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한 경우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낭비 제거에 대한 질문인데요. 어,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거나 뭐 이렇게 그 기록에는 있지만 작업하지 못하는 경우 등이 존재하겠지요. 그런 경우에도 오십육 퍼센트의 직원들이 어, 긍정적인 개선 효과를 보았다고 답변했습니다. 직원들의 사기와 의욕 진작에 대한 부분에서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직원들이 긍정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어, 이는 스프린트 계획회의를 통해서 어, 자발적으로 task를 선택하고 추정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이라고 어, 생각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요구사항에 대한 어떤 빠른 적응력에 대한 부분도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긍정적인 답변을 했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한 경우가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변화에 대한 어, 대응력의 개선을 굉장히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프로젝트에서 각각의 팀원들이 책임감과 또 ownership을 가지고 자기의 task를 완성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의 직원들이 긍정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어, 스프린트 계획회의를 통해서 명확하게 어, ownership이 정해지고, 어, 그것들을 성취해 나가는 과정에서 투명하게 협력하고 테스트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살펴봤는데요. 어, 직원들에게 어, 마지막으로 물은 것이 당신이 결정을 할 수 있다면 기존의 어, 폭포수 모델과 스크럼 중에 어떤 것을 쓰겠느냐 하는 질문이었는데요. 스크럼을 계속 쓰겠냐는 질문에 팔십오 퍼센트의 직원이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업무 어, 영역별로 봤을 때에도 어, 모두 다 팔십 퍼센트 이상 찬성을 했는데요. 특히 제품 책임자가 속한 그런 product management group에서 굉장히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엔지니어링 그룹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어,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거는 다섯, 열다섯 개의 애자일 프로젝트를 수행한 팀을 대상으로 어, 질문한 것인데요. 어, 이 팀 전체가 지금 보면 다섯 개의 팀이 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팀이 애자일 어, 방법론, 즉 스크럼을 계속 쓰고 싶다고 답변했는데요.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만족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크럼 맛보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스크럼은 비즈니스 요구에 초점을 맞추기 위하여 복잡함을 제거하는 관리 및 제어 프로세스로 소통과 협업을 촉진하여 비즈니스의 성공과 팀의 성장을 유도합니다. 스크럼은 프로젝트 가시성이 높아 현업에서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이를 도입 및 적용하고 있는 대다수의 기업이 지속적인 사용을 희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으로 이 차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